두 개 넣고 저로 가야 된다. 아우, 야, 시원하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남용사의 게임대모험. 여러분, 제가 야만용사 25렙을 찍으면서 정말 이것저것 많이 사용을 해봤는데요. 스킬 트리를 짜다 보면 정말 고민이 많이 됩니다. 잡몹용 다수딜을 챙기면 보스딜이 애매하고, 보스딜을 챙기면 다수딜이 애매해요. 특히 바바의 로망 휘린드가 생각보다 허공을 휘젓는 애매한 타격감에다 딜도 생각보다는 별로였어요. 그리고 지각변동을 사용하면 잡몹은 확실히 편한데 정예나 보스를 상대할 때는 또 딜이 좀 모자란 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해법을 찾았습니다. 보스와 잡몹딜 둘 다 챙기는 보스 극딜 만능 출혈 바바, 이름하여 넌 이미 죽어있다 스킬 트리입니다. 자, 일단 스킬 트리 쭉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스킬 트리의 핵심은 적을 취약하게 만들어서 출혈 피해를 더 강력하게 준다는 겁니다. 보시면 일단 위에부터 볼게요. 기본 스킬은 도려내기 1포인트, 그 다음 강화된 도려내기, 전투 도려내기 이렇게 찍어줬고요. 여기서 강화된 도려내기는 적을 2초 동안 10% 확률로 취약하게 만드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투 도려내기는 직접 피해를 주면은 적이 자신에게 받는 출혈 피해가 증가하게 됩니다. 이렇게 줬고요. 출혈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그렇게 찍어줬고요. 그 다음 핵심 기술에서는 역시 출혈이죠. 분쇄 5 찍어줬고요. 그 다음에 강화된 분쇄, 난폭한 분쇄까지 찍어줬습니다. 여기 이제 파란색 이렇게 된 거는 아이템 기어 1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아이템에 붙어져 있는 스킬 포인트 추가 부분이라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강화된 분쇄, 분쇄로 피해를 주면 취약 상태 지속 시간이 2초 연장된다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리고 난폭한 분쇄, 취약 상태의 적에게 주는 피해 12% 증가 있고요. 처음에 말씀드린 취약 계속 들어가 있죠. 그리고 혈전 포착, 요거도 중요한데요. 핵심 기술, 요거 분쇄죠. 우리가 쓰는 건 요 기술이 최대 30% 확률로 2초 동안 적을 취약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보시면 분쇄로도 취약하게 만들 수 있고요. 도려내기로도 취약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두 스킬을 사용해서 상대를 취약하게 만들고 출혈을 더 오래 지속하고 더 강하게 때려 넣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방어 쪽은 사실 컨트롤이 좋으면은 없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저는 바바로 보스 잡을 때 너무 아파서 일단 철가 피부 줬고요. 여기는 본인이 이제 취향대로 좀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철가 피부 1, 그리고 강화된 철가 피부, 전술적 철가 피부까지 해서 철가 피부를 키면은 체력 회복까지 주는 걸로 일단 생존을 좀 신경 써줬습니다. 그리고 난투 기술, 여기는 과감하게 하나도 안 줬어요. 네, 넘어가고요. 그리고 무기 숙련, 여기서 또 핵심이죠. 파열. 자, 우리 출혈 피해가 상대를 때린 다음에 계속 피해 주는 동안 시간을 기다려야 돼요. 하지만 출혈이 이만큼 쌓여있는 상황에서 파열을 쓰게 되면은 그 출혈량을 한 번에 빼버립니다. 여기 스킬 설명을 보시면 전방의 적을 꿰뚫어서 무기를 단숨에 빼내서 총 출혈량만큼 피해를 준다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출혈 피해가 쌓인 그만큼을 한 번에 줘버린다. 그래서 상당히 강력한 데미지를 한 번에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특성을 보시면 파열 사용 중 무기를 빼내면 또 출혈을 주죠. 그래서 출혈을 빼내면서 출혈을 추가로 또 줄 수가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투사의 파열까지. 요거는 파열을 적에게 적중시키면 최대 생명력의 15%만큼 생명력 회복하는 것도 있고, 일단 생존을 위해서 찍어줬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결정타 부분이 있는데 요게 잡몹 처리할 때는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저는 아이템에서 올라가는 부분이 있어서 요거를 찍어줬는데, 요게 보시면 결정타는 이걸로 한 번에 적을 처치하면 바로 이어서 쓸 수가 있어요. 재사용 대기 시간이 초기화되기 때문에 바로 쓸 수가 있어서 요거는 다른 부분, 예를 들어서 철가 피부를 안 쓴다던가 아니면 다른, 예를 들어 분쇄나 혹은 뭐 선조의 기한 혹은 다른 취향적인 부분에서 하나 정도 빼고 1 정도 찍어주면은 상당히 좀 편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요거 자체의 데미지도 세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궁극기, 여기서는 제가 다 써봤어요. 강철 소용돌이, 뭐 광전사의 진노, 선조의 기한 다 써봤는데 이거는 멋있어요. 일단 이거는 멋있고, 근데 생각보다 이제 생존면이나 아니면은 전체적인 부분에서 봤을 때 저는 선조의 기한이 맞다고 봤고요. 일단은 이거 데미지도 선조를 소환하면은 바로 데미지를 차차착 주기 때문에 데미지도 상당히 괜찮고 생존 면에서도 상당히 좀 괜찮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귀환 1 찍고 극상의 선조의 기한까지, 공격속도 증가랑 공격력 증가하는 버프까지 일단 좋고요. 그래서 모두 지금 25레벨 기준에서 25포인트 기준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분쇄와 도려내기로 출혈 피해를 쭉 준 다음에 파열로 터트리면 됩니다. 쉽죠? 그리고 여기 취약함을 주면은 분쇄나 도려내기 데미지 쪽이 증가하기 때문에, 그리고 시간이 연장되는 부분도 있죠. 그거를 활용해서 더 데미지를 크게 주게 되고요. 생존은 철갑 피부로 생존을 좀 챙겼다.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개 놓고 저로 가야 된다. 아우, 야, 시원하다.
I must wait. I must wait.
선조가 편한 것 같아. 그냥 피해주고 폭발 넣어주고.
I'm not ready yet.
아, 이거 진짜
I'm not ready yet.
그냥 잡아, 그냥 잡아.
I'm not ready yet.
나이스. 컷. 이거지. 이 스킬 트리는 장단점이 분명히 있어요. 일단 돌진기가 없기 때문에 보스가 순간이동을 쓰거나 이리저리 움직이면 붙기가 좀 귀찮은 점이 있고요. 잡몹을 잡을 때 결정타로 한 방에 뚝배기 녹이지 못하거나 허공을 가르는 순간에 쿨이 돌기 때문에 잡몹도 출혈 피해로 살살 녹여서 기다려서 잡아야 됩니다. 그래도 분쇄 스킬이 일단 핵심 스킬 중에서 제일 데미지가 높고요. 그 대신 한 번에 데미지가 들어가지 않는 단점이 있는데 파열로 이 단점을 상쇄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타격감도 잡고 보스 딜과 잡몹딜로 잡은 야만용사 스킬트리 한번 맛봐보실래요?
네, 더 재밌거나 더 좋은 스킬 트리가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도 좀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